뮤지컬 배우 박준휘 삼십이와 우진영 이십오의 불륜 의혹에 휘말리며 공연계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사건의 시작은 박준휘의 개인 에스엔에스에 게재된 한 장의 사진이었다. 해당 사진에는 상의를 탈의한 듯한 박준휘와 함께 고개를 숙인 우진영이 같은 공간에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고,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이 장면이 마치 침대 위에서 촬영된 것 아니냐는 주장이 나오며 순식간에 논란이 확산됐다. 사진은 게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삭제되었지만 이미 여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히 퍼져나갔고 일부는 카카오톡 메시지 원문까지 확보해 관련 내용을 더욱 부각시켰다. 특히 일부 자극적인 커뮤니티에서는 해당 이미지를 불륜 인증샷이라 단정하며 박준휘와 우진영을 강도 높게 비난하기 시작했고 관련 논란은 대중문화계 전반으로 확산됐다. 이로 인해 두 배우는 각각 출연 중이던 뮤지컬 베어 더 뮤지컬과 니진스키에서 돌연 하차하게 되었으며 이와 관련된 일부 공연 일정도 전면 취소되거나 교체 캐스트로 긴급 재조정되는 사태가 벌어졌다. 관객들은 혼란을 겪었고 함께 작업 중이던 배우들과 스태프들도 공연 일정 차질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다. 논란이 거세지자 박준휘의 예비신부가 직접 입을 열었다. 그녀는 자필 해명문을 통해 해당 사진을 자신이 감정적으로 업로드한 것이며 즉시 삭제했으나 이미 큰 파장을 일으킨 점에 대해 사과했다. 이어 당시 상황이 단순한 일상의 일부였고 사진 속 장면이 대중이 해석하는 것처럼 침대 위에서 속옷 차림으로 무릎 꿇은 장면은 아니다라고 해명하며 과도한 해석이 진실을 왜곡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이 해명문은 여론을 진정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일부 누리꾼들은 논란이 터지고 나서야 수습에 나선 점이 너무 늦었다. 공연계 전체에 피해를 준 사생활 관리 실패라며 박준휘와 예비신부에 대한 비판을 이어갔다. 반면 일각에서는 일반인이 감정적으로 한 행동을 지나치게 몰아붙이고 있다. 사생활 문제를 두 배우의 커리어 전체를 부정할 근거로 삼는 것은 과하다는 의견도 존재했다. 이번 사건은 개인 에스엔에스의 사적인 게시물이 대중에 노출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파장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특히 공연 예술계처럼 출연진 한 명의 변경이 전체 제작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분야에서는 배우 개인의 이미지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현재 두 배우는 공식 활동을 중단한 상태이며 소속사 측은 향후 상황을 면밀히 지켜본 뒤 입장을 정리하겠다고 밝혔다. 대중의 시선이 아직도 이들에게 머무르고 있는 가운데 공연계가 이 여파를 어떻게 극복할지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